분식집 메뉴판 읽어주세요. <laughs> 분식집 메뉴판 왜 갑자기 읽어? <laughs> 분식집 메뉴판 왜 읽어요? 6년 전에 라디오에서 태민 씨에게 새우볶음밥, 돈가스 먹었잖아 하는 거 발음이 좋아서 팬들이 이름 돈가스로 개명하셨다고요? <laughs>
내가 오늘 첫 끼로 먹은 음식은
너 오늘
새우볶음밥.
<laughs>
짧게 써야겠다.
새우볶음밥 먹었지? 아니야, 돈가스 먹었잖아 아까.
보면 안 되고.
오. 돼?
<laughs> 진짜 웃긴다. 이거 웃긴다. 이거 할까? 분식집 메뉴판 읽을까? <laughs> 이거 진짜 웃겨. <laughs> 말도 안 돼. 와, 와 진짜. 와, 그 두 개뿐만이 아니고 이걸 진짜 다 해줄 수 있겠다. 진짜 너무 웃긴다. 와, 저는 요걸 좀 해볼게요. <laughs> 세상에 분식집 메뉴판을 준비해놨어, 진짜로. 이거를 할 줄 알았던 거지. 이게 강력하다고 생각하신 거잖아요. 그죠? 진김밥 천국! 원조김밥, 치즈김밥, 참치김밥, 소고기김밥, 고기만두, 김치만두, 떡볶이, 라볶이, 라면, 떡라면, 치즈라면, 우동, 김치우동, 떡국, 만둣국, 떡만둣국, 잔치국수, 뭐 한글 강좌야? <laughs> 비빔국수, 콩국수, 칼국수, 수제비, 쫄면, 오징어덮밥, 제육덮밥, 불고기덮밥, 김치볶음밥, 참치김치볶음밥, 새우볶음밥, 순두부찌개, 김치찌개, 참치찌개, 된장찌개, 부대찌개, 돈가스, 생선가스, 치즈돈가스, 고구마 치즈돈가스, 돈가스 정식, 오므라이스. 여기까지가 다고요. 와, 진짜 진짜 너무 웃긴다. 와, 무슨 라이브에서 메뉴를 읽냐, 분식집 메뉴를. 이거 진짜 최강인데. 이거 기억에 남을 것 같아.